두 눈을 감고 있는 시뻘건 인간의 두상. 이 작품은 영국의 조각가 마크 퀸의 셀프 연작 중에 하나인데요. 재밌는 사실은 이 작품은 마크 퀸이 직접 자신의 얼굴을 본따서 실리콘 틀을 만들고 거기에 자신의 피 4.5L가량을 넣어서 얼려서 만든 작품이라는 점입니다. 시장 가격이 23억 원 정도로 굉장히 비싸고 인기 있는 작품이기도 하지만 많은 평론가들로부터 논란이 있는 그런 작품이죠. 왜냐하면 피를 얼려서 <laughs> 뭔가 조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혐오스럽긴 하잖아요. 그럼 마크 퀸은 도대체 왜 셀프라는 작품을 피로 만들었을까요? 그리고 이 작품이 가지는 의의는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피라는 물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피는 내 몸 안에 있을 때는요, 내 몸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계속해서 움직이는 그런 존재죠. 하지만 피가 내 몸 밖으로 나왔을 때는요, 그것이 굳어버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상처에 딱지가 앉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선지 이런 것들 보면은 피는 굳기 마련이죠. 그래서 내 몸 안에 있을 때에는 내 자신의 일부이지만 내 몸 밖으로 나왔을 때는 타자가 됩니다. 하지만 마크 퀸은요, 자신의 피를 뽑아서 이것이 굳기 전에 얼리고 그것을 자신의 얼굴 형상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이 피가 물론 내 몸 밖으로 나왔지만 여전히 나의 일부이자 나의 자아를 보이고 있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두 번째는요, 이 피로 만든 두상이 보존되는 그 방식입니다. 이 얼려져 있는 두상은요, 이중 아크릴로 제작된 특수 냉장고에 의해서 보관되고 있습니다. 이 냉장고는요, 항상 영하 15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피가 녹아서 작품이 훼손되기 때문이죠. 실제로 영국의 사치 갤러리에서는요, 어떤 직원들의 실수로 인해서 이 냉장고의 전원이 꺼지는 사태가 발생했었고, 이로 인해서 마크 퀸의 셀프 연작 중 하나가 조금은 녹아내리는 그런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엿볼 수 있는 메시지는요, 사람이 존재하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의 영향, 그리고 그 사회, 주변 환경이 커다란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네, 그래서 이 피와 이 냉장고, 이 두 가지 개념을 종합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마크 퀸이 왜 이 작품을 피를 얼려서 만들었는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작가는 이 두 가지 개념을 통해서요, 자아라는 것이 내 안에서 세상으로 던져졌을 때 그것이 존재할 수 있는 것은 주변 환경에 의해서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나만의 자아, 이것은 너무나도 가치 있고 소중하지만 이것이 세상에 던져졌을 때에는 나의 생각과는 조금 다를 때도 있죠. 또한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나의 자아가 결정되기도 합니다.
레비스트로스는 인간 사회의 발전은 호혜성과 또 증여로부터 이루어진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 사회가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서로에게 도움을 제공하고 또 도움을 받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인간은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 관계 안에서 그 존재를 인정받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것은 인간과 인간 사이, 그리고 비인간적이고 인간적인 것 관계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크 퀸은 이 피로 만든 두상 그리고 냉장고, 이 둘의 관계를 통해서 이것을 말하고 있는 듯합니다. 그 마크 퀸의 셀프 연작 중 하나가요, 우리나라 서울에 아라리오 Museum in Space라는 곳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실제로 보고요, 약간 작품과 냉장고의 관계에 대해서 더 많이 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그 전시 공간 안에는요, 보존하고 있는 냉장고와 또 똑같은 모습의 그 냉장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보관하고 있는 냉장고가 만약에 고장이 나면은 그것을 이제 대체해야 되기 때문에 똑같은 냉장고가 하나 더 있는 거죠. 이게 뮤지엄 측에서 의도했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전시 공간 안에 또 다른 냉장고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음료 냉장고고요, 하나는 그 김치 냉장고였어요. 그래서 그 전시 공간 안에는 총 4개의 냉장고가 있었던 셈이죠. 작품을 보존하고 있는 냉장고, 그리고 예비 냉장고, 그리고 음료 냉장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 이렇게 4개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 전시 공간 안에서요, 냉장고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는 오로지 하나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작품을 보존하고 있던 그 냉장고였던 것이죠. 사실 냉장고의 역할은요, 음식물, 우리가 먹는 것들을 조금 더 신선하게 보관하기 위함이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마크 퀸의 작품과 관계를 맺으니까 그때 또 다른 가치를 인정받게 되는 거죠. 냉장고가 가진 그 사전적 존재 의미가 마크 퀸의 그 작품과 관계를 맺었을 때 또 다른 어떤 존재 가치를 보이는 것, 그것을 저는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나 자신을 좀 사랑해줘 이렇게 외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면 나의 가치는 이것이고 나는 이런 사람이니까, 그렇게 자신만의 생각으로 자신을 표현할 때가 있죠. 그런데 이거는 정말 말 그대로 자신만의 어떤 가치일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는요, 그 가치가 아무 소용이 없을 수도 있고, 내가 생각했던 어떠한 쓸모없는 가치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커다란 또 그 존재 가치를 가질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존재 가치는요, 다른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그 환경이 아니고서는 다른 곳에서 인정받을 수가 없고 또 사라질 수도 있는 그런 가치입니다. 마치 마크 퀸의 작품이 냉장고가 없으면은 녹아 흘러내리는 것과 같은 것이죠. 결국 이 마크 퀸이 피를 얼려서 만든 자아라는 연작은요, 인간과 사회와의 관계, 그리고 그 안에서 자아라는 것이 어떻게 존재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작품일 것입니다. 다음번에도 예술과 미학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들 준비해 올 테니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이 이야기들 더 많이 들어보시기 바랍니다.